안녕하세요. 어, 저는 상담학과 이은영입니다. 어, 앞서 소개된 어, 사례의 내담자에 대한 심리검사를 어, 사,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사례에 나오는 고씨의 심리검사는 엠엠피아이, 에스씨티, 로샤를 시행했습니다. 먼저 어, 고씨의 행동 관찰을 보겠습니다. 고씨는 마른 체구에 예쁘장한 외모, 무표정한 얼굴, 그리고 어, 면담 시에 미소를 지어 보이며 성실하게 면담에 임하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과거 남편 관련 이야기를 할 때는 어, 뒤를 돌아보거나 흠칫 놀라는 등 눈에 띄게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흐느낌을 참아가며 조용히 눈물 흘리는 모습을 보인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어, 내담자의 엠엠피아이를 보겠습니다. 어, 엠엠피아이 검사 결과 어, 삼, 이 척도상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러한 양상의 프로파일을 보이는 사람들은 우울, 활동 수준이 저하되고 그 다음에 무력감 및 무감각, 일상생활에 대해서 흥미가 결여되고 긴장과 걱정을 많이 하며 어떤 일을 시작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우울 현상은 히스테리적 기제나 어, 방어, 방어의 비효율성으로 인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고 씨가 지연성 우울을 그 겪고 있는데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이 동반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고 씨는 어, 히스테리적 성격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성적 학대의 충격적 경험으로 그동안 잘 기능해오던 자아 기능이 취약해지면서 방어 기능이 저하되고 정서적 어려움을 겪게 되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파일에서 드러나오는 그 성격적 특징은 자신에 대한 통제가 너무 심하고 감정을 적절히 표현하기 힘들고 미성숙하고 또 부적절하고 의존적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음, 이러한 프로파일에서 나타나는 그, 사, 그 증상을 보이는 사람들은 소화기 계통의 다양한 신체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어, 여성의 경우에는 성기능 장애를 나타내는데 성적 감정을 억제한다든지 또는 배우자에 대한 불만 표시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는 성적 학대라는 충격적 경험 때문에 성에 대한 강한 혐오감과 불안감 때문일 수도 있고 또 원래 가지고 있는 히스테리적 성격으로 성에 대한 갈등과 억제 경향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어, 척도팔이 동반 상승되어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사고장애, 주의 집중 곤란, 또 일시적 망상이나 환각, 혹은 강박적 사고와 퇴행적 행동을 수반하는 정신병적 상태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흔히 피티에스디 환자들이 이러한 프로파일을 보이는 경향이 있고 어, 또한 히스테리성 정신증일 경우가 있는데 히스테리성 정신증일 경우에는 어, 의존성에 대한 불안이 심하고 고립감, 어, 또 애정욕구 간의 갈등이 있으면서 어, 유아적 퇴행 행동으로 타협하기도 합니다. 사례의 주인공은 피티에스디에 동반되는 주의력 곤란, 또 충격 경험과 관련된 침투적 사고나 대인지각의 왜곡 가능성이 척도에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씨티 검사 결과입니다. 검사에 대한 그 반응 내용을 보면 어, 나의 남편은 정신병자였다. 내 생각의 남자들이란 짐승과 다를 것이 없다. 나를 괴롭히는 것은 결혼 생활의 악몽이다. 내가 가장 바라는 것은 내 남편과 그 시댁이 파멸하고 손가락질을 받는 것이다. 결혼 생활에 대하여 나는 끔찍한 기억뿐이다. 이러한 것들로 봤을 때 과거 남편으로부터 어, 충격적 경험에 대한 내용이 주로 나타나고 있으며 고 씨가 남편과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반추하며 고통스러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치티피 결과입니다. 어, 내담자 고 씨의 그림의 특징은 그 그림의 모서리가 각지고 또 날카로운 모양을 하고 어, 그 사람 그림에서 어, 손이 뾰족뾰족하게 어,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무 그림 또한 어, 되게 각지고 뾰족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로 봤을 때 이 고씨는 강한 분노감과 적개심을 드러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남자 그림에서 어, 어깨선이 굉장히 강하게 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어, 남편에 대한 증오심과 강한 분노감 그리고 저주하고 싶은 마음이 반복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볼 때 어, 자신을 이런 고통에 몰아넣은 대상에 대해서 어, 강한 분노를 느끼고 있음이 시사됩니다. 그 다음에 집을 보면 집 그림에서 양옆에 나무 두 그루가 서 있죠. 이 그림은 어, 불안정감이나 성격적 의존성을 의미할 수 있으며 어, 이 고씨가 보이는 피티에스디 증상이 기저에 이러한 성격적 특성이 내재되어 있다고 어, 볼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리고 어, 남성 그림과 여성의 그림에서 특히 성을 구별할 수 있는 뚜렷한 어떤 차이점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그림의 특징은 어, 여성적 자아정체감의 문제나 또 성적 대상으로서 여성성에 대한 심리적 회피의 가능성이 의심됩니다. 다음은 로샤 검사입니다. 어, 검사 내용은 사례로 읽는 임상심리학 어, 페이지 오백팔에서 오백구 페이지에 어, 나와 있는데 이 내용이 좀 많아서 피피티에 어, 담는 것은 하였습니다. 어, 그것을 나중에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검사 내용은 어, 반응수가 스물네 개로 나타나서 군집, 군집 분석에 어, 타당하다고 생각되며 어, 또 자살 지표도 유의하게 나타나지 않아서 핵심 변인에 따라서 해석하면 됩니다. 에스씨지아이는 사로 나타났기 때문에 인지적 특성, 통제, 정서, 어, 자기지각 및 타인지각 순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인지적 특성을 보겠습니다. 어, 내담자는 별다른 정신증적 증상을 보이지 않음에도 에스씨지아이는 사로 나타났습니다. 이 에스씨지아이는 정신증적 어떤 증상을 나타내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어, 형태질이 좋지 않은 반응을 보이고 또 고씨의 충격 경험과 관련된 어, 성 혹은 속옷 반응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특수 점수도 수준 일의 디알이 대부분입니다. 이것은 불안과 관련된 과도한 정교화에 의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즉 충격 경험과 그와 관련된 유발, 불안 유발 상황이 거의 정신증적 수준에 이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각적 왜곡이나 어, 사고의 비합리성, 비논리성, 음, 현실적 판단력이 어, 혼란되어 있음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외에 형식적 사고장애나 현실 검증력의 문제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충격 경험과 관련된 어, 강박적 반추나 침투적 재경험 경향성이 어, 양적 지표에는 현저하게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여러 차례 속옷과 성기의 내용이 나타나고 있고 어, 성적 학대와 관련된 기억이 지속적으로 고씨를 힘들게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번 카드 반응에서 어, 형태질 마이너스의 속옷을 지각했다는 것은 성적 학대와 관련된 경험이 현재에도 고씨 현상 세계를 지배하고 외부 환경을 왜곡되게 지각하는데 상당히 기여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오 번에 날개도 찢기고 지친 나비, 육 번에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을 끌고 가려고 발버둥치다 날개가 다 찢어졌다. 그 다음에 팔 번에서 곰이 떨어질 것처럼 불안정하다와 같이 어, 내면의 투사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또 상처받고 찢겨진 자신에 대한 생각 때문에 고통받고 있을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인지 양식에서 사고의 융통성이 매우 저하되고 경직된 모습을 보이는데 어, 이러한 인지적 경직성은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성격 특성일 수도 있지만 현재 심한 우울감으로 인해서 인지 과정이 위축되고 억제되어 있음을 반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질문 단계에서 그냥 인상이 그렇다, 느낌이 그렇다를 반복하는 점은 어, 모호한 자극이 주는 불안감에 의해서 개념 형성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함을 의미할 수 있으며 성격적으로 인상에 근거하여 모호하게 이루어지는 경향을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통제 및 스트레스 내성입니다. 어, 예상하고 달리 양적 지표상에서 현저한 주관적 스트레스를 경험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는 고씨가 스트레스 상황에서 동원할 수 있는 내적 자원이 비교적 잘 갖추어져 있고 또 현재 남편하고 분리되어서 보호받고 있는 안전한 상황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그 로샤 검사 일 번 카드에서 어, 팬티를 이야기했고 이 번에서 빨간 게 피 같아서, 삼 번에서 브래지어 같아요. 사 번에서 여자의 성기 같아요. 오 번에서 아픈 나비, 날개도 찢기고 몸뚱아리는 괜찮은데 찢겨서 지친 나비, 육 번에 날개가 다 찢어졌어요. 이러한 반응들에서 심한 충격으로 정서적 자극에 대한 통제력이 약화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고 씨는 어, 또 다른 스트레스나 정서적 상황이 처, 정서적 상황에 처하게 될 경우에 어, 이러한 강렬한 정서 반응을 보이거나 통제력을 상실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어, 외상 경험 충격 이외에 만성화된 성격적 문제가 있을 가능성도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서적 특성입니다. 양적 지표에서 우울이나 불안 등의 어려움이 현저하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색깔이 밝지 못하다, 무서워서 인상이 그래 보인다, 굉장히 지저분하고 냄새가 난다 등의 언급이나 아프고 지친 나비, 자기는 감당할 수 없는 먹이를 끌고 발버둥 친다. 이러한 표현을 보면 지표상에서 현저히 드러나지 않, 않지만 마음 깊은 곳에 자기 연민, 자기 비판적 태도와 관련된 우울감과 불안감, 분노감이 내재되어 있어 보입니다. 어, 일 년여 동안 남편의 학대와 폭력을 당해오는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게 나는 이런 일을 당할 만한 사람이다라는 표상이 내면화되었기 때문일 수도 있고 또한 그 이전부터 있던 성격적 어려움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지표상 정서적 자극에 대한 회피나 위축 경향성은 있어 보이지 않지만 이에 대한 조절 능력이 전반적으로 취약해 보입니다. 감정 상태가 불안정하고 정서 경험이 피상적이고 미성숙해 보입니다. 어, 이 지표가 상황적 요인보다 어쩌면 성격적 요소를 나타낸다고 볼 때 병전 성격이 히스테리적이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어, 질문 단계에서 레이스 달린 옷, 그다음에 굉장히 예쁜 천사, 만화의 나쁜 주인공, 옷은 신경 써서 예쁜 걸로 입었다는 등 어린아이처럼 반응을 정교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성에 대한 관심을 느껴본 적이 없다고 했는데 이러한 반응들에서 어, 내담자는 어린아이 같은 반응을 하고 있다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 이 고 씨는 소망 충족적이고 음, 현실 회피적이고 어, 공상을 하는 경향성이 있으며 어, 자기 욕구와 감정을 쉽게 투사하고 동일시하려는 경향성이 반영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고 씨는 자존감과 자기 가치감이 매우 낮게 나타났습니다. 음, 상황적 요인의 결과일 수도 있지만 오랫동안 누적되어 온 자기 비판적 태도와 어, 만성적 우울 상태와 관련된 어, 뿌리 깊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날개가 찢겨진, 찢어진 나비, 버둥거리다 지친 나비, 이와 같은 반응에서 무력감이나 무망감이 어, 남편의 학대로부터 낮은 자존감에 대한 방어 능력을 상실하고 또 부정적인 자기평가를 증폭시킨 결과가 아닐까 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고 씨는 음, 타인에 대해서 상당한 불신을 가지고 있는데 어, 또한 음, 심적 거리를 유지하려고 하고 타인의 숨은 동기를 의심하는 등 주변에 대해서 음, 경계가 심합니다. 어, 이러한 경계가 심한 이유는 성적, 신체적 학대라는 극단적 경험을 한 후에 심한 공포감이 일반화, 일반화되어서 누구도 믿을 수 없을 것 같은 과경계 상태에 있음을 반영합니다. 어, 하지만 고 씨가 자신의 내면을 누구와도 진솔하게 나누어 보지 못한 점을 어, 함께 고려해 본다면은 어, 의심이나 불신감이 어, 그 이전부터 오랫동안 이어져 온 성격적 문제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내면에 강한 애정 욕구가 있지만 친밀한 관계 형성을 두려워하고 극도로 꺼리는 상태에 있으므로 어, 대인관계가 소원하고 자기 안으로 위축되는 양상이 예상되지만 타인에 대한 기본적 신뢰감이 결여되고 어, 애정 욕구가 강하고 공감 능력이 부족했던 성격 특성이 애착 대상인 남편에게 오랜 시간 심한 학대를 당하면서 더욱 증폭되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음, 성적 학대라는 충격적 경험을 한 고 씨한테 어, 남성과 여성에 대한 표상은 중요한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어, 여성적 자기 표상에 대해 가장 많은 정보를 줄 수 있는 삼 번하고 어, 칠 번 카드의 반응을 살펴보면 어, 삼 번 카드에서 인간 대상을 지각하지 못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간을 이제 지각하는데 이곳은 어, 인간은 지각하지 못하고 속옷이란 반응을 보인 것, 이것은 성적 학대의 대상으로 여성적 자기에 대한 인상이 선명하게 각인됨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카드에서 아기 천사라고 반응을 했는데 어, 성인 여성으로서 자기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한 것, 또 여성적 역할 수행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고, 또 한 사람의 성인으로서 어, 이성하고 호혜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남성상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줄 수 있는 음, 사 번 카드에서 여성 성기가 나타나는 것은 어, 매우 주목할 만한 겁니다. 음, 이것은 남성과 관계에서 성적인 대상으로서 자기가 연상되고 또 공포 수준의 강한 불안감과 회피 동기를 느끼고 있음을 극적으로 나타내준다고 하겠습니다. 성적 학대 경험으로 인해서 남성상에 대한 압도적 불안감이 나타나고 어, 원래 성격 구조에서 내재된 남성 표상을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칠 번 카드에서 나타난 여성 표상으로 볼 때 어, 남성을 개별화된 존재로 친밀하고 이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 가능한지 의심스럽습니다. 충격적 경험의 학습으로 향후 남성상이 학대자로 굳어버릴 위험도 높고 또 깊이 있고 편안한 이성관계 형성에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내담자의 행동 관찰과 어, 심리검사를 토대로 해서 어, 사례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내담자의 문제는 무엇인가? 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진단 준거를 기준으로 내담자의 문제를 정리하자면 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남편에게 구타 및 심한 성적 학대를 당하고 심한 공포감과 무력감을 느껴왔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학대 경험이 일어나고 어, 악몽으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남편과 비슷한 사람만 보아도 심한 불안감을 가진다. 세 번째, 시댁 근처에는 가지 않는다. 네 번째, 예전에 즐겨하던 활동도 하지 않으려고 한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어, 주의 집중이 안 되고 머리가 멍하여 아무런 일을 할 수가 없다. 어, 이러한 증상들을 종합해보면 고 씨는 피티에스디 진단에 적합한 여러 증상들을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어, 이 고 씨는 피티에스디 이전에 개인의 성격적인 어려움이 있었을 가능성이 시사되는데 어, 인상주의적 지각경향, 또 인지적 경직성, 감정 경험의 피상성과 불완전성, 자존감이 낮고 타인에 대한 기본적 신뢰감이 결여되어 있는 점, 공감 능력과 친밀감 형성 능력이 부족한 점, 이러한 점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히스테리적인 성격 특성이 내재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다음에 어, 내담자의 핵심 문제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남편의 구타와 일 년여간의 성적 학대 충격적 경험으로 심한 불안장애 증상을 초래하고 성격적 특성을 부정적으로 증폭시킨 주된 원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개월 만에 음, 집사님 소개라는 이유로 어, 남편을 선택하고 결정을 한 점, 또 부모님 걱정 때문에 남편이 일 년 이상 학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음, 알리지 않은 점, 이런 것들은 어, 내담자의 성격적 특성과 무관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버지가 엄하고 냉정했으며 또 어머니가 수동적이고 무력해서 적절한 역할 모델을 제공하지 못했던 점은 어, 내담자의 이러한 성격 형성에 부분적으로 기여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일상에서 심한 부적응을 초래할 정도로 어, 성격장애로까지 발전되지 않을 것으로 추측되지만 어, 피티에스디가 관해된 후 내담자의 성격 특성에 대한 재평가가 요구됩니다. 어, 치료와 관련한 부분은 어, 강희정 선생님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